안녕하세요, 해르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하나의 <laughs> 개봉기예요. 제가 어제 배송 문자를 받았는데 오늘 여름방학 방과 후 그거 끝나고 나서 왔더니 저희 엄마께서 아까 택배 온 것 같던데 해가지고 경비실에 내려가 봤어요. 근데 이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개봉기를 올려보려고 해요. 일단 주소가 있기 때문에 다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고 왔는데 이렇게 있어요. 근데 원래 신문지 오지 않나요? 근데 이거 되게 좋네요. 안전배송 해달라 했거든요. 옷이 있어요. 이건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뽁뽁이 되게, 와. 일단 다 치우고 올게요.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뽁뽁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뜯고 올게요. 네, 여러분 다 뜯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인증서가 있어요. 이렇게요. 아, 지금, 와, 이거 진짜 저 59일 만에 왔어요. 와, 인증서 되게, 와, 약간 펄이 있는 것 같아. 와, 허니델프 하나이라고, 어머, 죄송합니다. 써져 있네요. 그러면 이제 열어볼게요. 이걸 근데 어떻게 열어야 되는 거지? 뻣뻣하다, 약간. 어머, 제가 진짜 구관은 처음인데, 어머, 잠시만요. 어머야. 됐다. 어머야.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어요. 헐. 네. 자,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헐, 완전 예쁜 거 왔어요. 포카드가. 헐. 한번 포카드 한번 열어볼게요. 약간 이렇게 해놓고, 마들렌 포카 왔어. 오, 마들렌 포카 왔다. 와, 진짜 예뻐요. 와, 여기 벨크로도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흥분해가지고, 이거 진짜 뭉치나는데? 아, 너무 완전 예쁘게, 완전 예뻐. 헐. 완전 예뻐. 헐, 헐, 헐. 제가 지금 흥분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칼개봉 금지라고 했네요. 그럼 가위로 약간 뜯어보고, 그냥 이거 이렇게 되는데요. <laughs> 뭐지? 제가 안전배송을 해달라고 했는데 신문지 말고 아까 그 스티로폼? 그런 게 온 것 같아요. 엄마야. 엄마야. 아, 뽁뽁이 싫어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뜯고 올게요, 다. 네, 뜯고 왔는데요. 이 얼굴만 같이 뜯어보려고 했는데, 얼굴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머야. 제가 지금 너무 흥분해서. 안고 제가 파란색을 부탁드렸는데 파란색으로 온 것 같아요, 여러분.
어머야, 이거. 어머야, 저 진짜 막 안 다룹니다. 와, 완전 예뻐, 완전 예뻐, 완전 예뻐. 네, 제 동생도 같이 있는데요. 아, 너무 예뻐요. 아, 이게 뭐야? 완전 예쁜 거 아니에요? 완전 예쁘다. 아이고, 완전 예뻐요. 아, 진짜. 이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뭐 어떻게 뜯지? 어머야. 약간 가위로 한 다음에, 됐다. 헤드캡은 필요하니까 놔둘게요. 에어컨 안 주면 안 되고. 와, 진짜 예쁘다. 여러분 어떤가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진짜 예뻐. 제가 진짜 원했던 그 아이예요. 그러면 이것들 맞다. 헤드 안 보여드렸네요. 헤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만지지? 와, 진짜 단단해. 와, 헤드 안이 약간 여기 먼지가 있는데 그것 빼고 다 괜찮네요. 완전히 뭐 여기 스컬피도 되게 많이 붙여주셨어요. 아, 헤드 마무리 되게 좋고요. 관절이 너무 자유로워요. 하하. 제가 중국 구간이 약간 뻣뻣해서 그런 점이 단점이었는데, 안 보이구나. 그래도 얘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옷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됐습니다. 여기, 어머, <laughs> 이것까지 붙어왔네. 제가 지금 너무, 어머, 들떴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여기 있는 거 열어볼게요. 가발 완전 예뻐요. 자꾸 이렇게 되는 점 진짜 죄송합니다. 이렇게 가발이 있어요. 제가 가발을 많이 반지만 거기 나인나인 샵에서, 근데 이것만큼 예쁜 건 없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빼서. 네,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와, 진짜, 진짜 예쁘다. 너무. 아, 근데 이거 못 다룰 것 같아요. 저 되게 이 가방. 어떻게 뜯는 거지? 됐다. 오, 가발 결이 너무 좋은데? 물을 약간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다음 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 옷도 되게, 응? 이렇게 왔네? 그래도 괜찮아요. 하하, 예쁘다. 이거를 영상에서 이렇게 빼던데, 됐다. 저는 허니델프 2세트로 시켰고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취향 저격. 아, 귀엽다. 이건 여기다가 일단 놔둘게요. 이렇게 양말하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옷도 있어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기다가 옷은 일단 놔둘게요. 하하. 그 다음에 구두. 이렇게 있네요. 이거 진짜 예쁜데요? 안 보이시려나? 이렇게 생겼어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반대로 됐다. 이렇게 있습니다. 구두랑 옷은 여기다가 놔두도록 할게요. 저기다가. 자, 이제 한번 다 꾸며주고 와볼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하고 왔는데 완전 예쁜 거 아닙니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